안녕하세요. LG유플러스 키즈폰 종류와 요금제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LG유플러스 키즈폰 중에 가장 대표적인 모델은 카카오 키즈폰이 있는데요. 그중 리틀프렌즈폰4 모델이 가장 최근에 출시된 모델이며 리틀프렌즈폰 3 모델도 있습니다. 그중에 리틀프렌즈폰4 모델이 인기가 가장 많은 모델인데요. 키즈폰 1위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LG유플러스 키즈폰은 이용할 수 있는 요금제가 총 3가지가 있습니다. 먼저 LTE 키즈 22 요금제는 월 정액 22,000원에 이용이 가능한 요금제로 통화 60분 이용이 가능하며 데이터는 700MB 제공되며 소진 후 속도 제한으로 무제한 이용이 가능한 요금제로 문자는 기본 제공되는 요금제입니다. 다음 요금제는 추가 요금 걱정 없는 데이터 청소년 33 요금제입니다. 월 정액 33,000원에 이용이 가능한 요금제이며 기본 데이터 2GB가 제공되며 소진 후 무제한 이용이 가능합니다. 문자와 통화는 기본으로 제공되어 무제한으로 이용이 가능한 요금제입니다. 마지막 요금제는 LTE 초등나라 39 요금제입니다. 월 정액 39,000원에 이용이 가능한 요금제로 기본 3GB 데이터를 제공하며 소진 시 속도 제한 무제한 데이터 이용이 가능한 요금제입니다. 문자나 통화는 무제한으로 이용이 가능하며 월 44,000원 상당의 U+ 초등나라를 무료로 이용이 가능한 요금제입니다. U+ 키즈폰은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는 여러가지 콘텐츠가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. 아이의 위치 확인은 물론 유해 콘텐츠 차단 기능이 제공되고 있으며 초등 분야 인기 콘텐츠를 모아 한 번에 이용이 가능한 U+ 초등나라, U+ 아이들 생생도서관 국내 최초 맞춤 교육 서비스인 U+ 아이들나라 기능 사용이 가능합니다. U+ 키즈폰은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. 하나는 기기값 무료로 구매가 가능하며 이용료를 최대 7개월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조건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또 다른 하나의 조건은 1년 약정의 이용료를 25% 할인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있습니다. 두 가지 조건 중에 마음에 드는 조건으로 선택하셔서 구매하시면 되는 조건입니다. 다음 주면 본격적인 가정의 달로 돈 들어갈 일이 투성이실 텐데요. 가심비몰에서 키즈폰 무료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